안녕하세요. 전주 우리들항외과 대표원장 똥꼬박사 박철영입니다. 변비는 전 인구의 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증상을 호소할 만큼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연령이 증가하면서 그 빈도가 증가하고 있는데 남자보다는 여자에서 흔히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대문호 이어령 작가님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 죽음을 앞두고 변비 때문에 너무 고생한 나머지 눈물 한 방울이라는 시집 속에 할렐루야 변비라는 시를 냈는데 이런 귀절이 나옵니다. 배설은 천한 것, 더러운 것이고 기피해야 할 혐오. 그런데 지금 나는 배설의 순간을 고도를 기다리듯 기다리고 있다. 장화를 들여다보듯이 나는 나의 대장을 꿰뚫어 본다. 변비 끝에 대변이 나오면 정말 나는 경건한 기도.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 변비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청결한 식탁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배설하는 변소 같은 더럽고 천한 데 임하신다. 거기에는 성스러운 더러움이 있다. 진짜 삶의 덩어리가 있다. 황금과 똥이 같은 빚덩어리라는 것을 부정하지 말라. 참으로 똥을 못 싸는 고통을 받아본 사람의 고백 속에서 발견한 진리의 큰 깨우침을 전해줍니다. 도대체 변비가 무엇인가라고 질문을 하면 변을 쉽게 싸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지만 간단하게 정의 내리기란 쉽지 않은 듯합니다. 일상에서는 못 느끼겠지만 똥 못 싸는 사람이 대변 큰 편안함을 보는 것은 가장 큰 평안을 갖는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평안함을 갖는 똥 싸는 기쁨을 신년 초에 무시받는 똥꼬 속에서 발견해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변비의 정의, 원인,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변비는 횟수로 말하는데 일주일에 배변 횟수가 세 번 미만인 경우, 배변 시 무리한 힘을 주어야 변이 나오는 경우, 불완전한 배변감 또는 항문직장의 폐쇄감이 있는 경우, 원활한 배변을 위해 부가적인 처치가 필요한 경우를 모두 변비라고 합니다. 기질적 원인이 없는 원인 미상 혹은 기능성 변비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여기서 기질적 변비를 이 차성 변비라 하는데 똥을 못 싸는 원인이 확실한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변비라고 하면 변이 잘 나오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변이 장기간 장관 내에 머물러 수분이 지나치게 흡수되어 대변 중의 수분량이 매우 적어진 상태이기도 합니다. 변비의 원인은 원발성 원인과 이 차성 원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차성 원인으로는 기질적 국소성 질환, 예를 들어 직장 대장암 등 전신적 질환, 약제 사용 등이 있으며 이러한 이 차성 원인에 기인하지 않는 대장의 운동기능 이상이나 항문직장의 기능 이상을 원발성 원인, 즉 일 차성 원인으로 분류합니다.
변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뚜렷한 이 차성 원인이 밝혀지지 않는 원발성 원인에 의한 변비인데 이를 기능성 또는 특발성 변비라고 부릅니다. 변비가 있으면 배변 횟수의 감소뿐만 아니라 배변 시에 무리한 힘이 필요한 증상과 불완전한 배변감, 항문 직장의 폐쇄감, 단단한 똥, 항문을 통한 출혈, 복부 팽만감, 불편감 등 다양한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의 시작 및 정도와 더불어 체중 감소, 혈변, 복통 등의 동반 증상과 이 차적으로 변비를 초래할 수 있는 질환과 관련된 증상들도 확인합니다. 또한 대장통과 지연이나 골반 저근육의 약화와 동반될 수 있는 빈뇨, 긴장성 요실금 등의 비뇨기 증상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나타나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합니다. 그 외에 산과력, 과거력, 약물 복용력, 식사의 양과 섬유 함량, 최근의 생활 변화, 사회생활과 심리적인 문제, 스트레스가 있는가를 살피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변비의 정의, 원인, 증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거나 궁금한 사항은 전주 우리들 항외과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변비의 분류, 치료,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